김호중, 새벽녘에 피어난 진짜 스타의 품격. 잊지 못할 하루의 기록. 지난주 MBN 음악 프로그램의 단독 무대를 위해 김호중은 이른 새벽부터 분주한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었다. 인기 절정의 트로트 가수인 그는 이날만큼은 특별한 의미를 담은 무대를 준비했다. 오랜 팬들이 기다려온 곡이었고 제작진 역시 수차례의 회의와 리허설을 거쳐 완벽한 무대를 연출하기 위해 심혈을 기울였다. 김호중 역시 오랜만에 선보이는 단독 무대인 만큼 몸과 마음 모두를 다해 준비했다. 그런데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악몽 같은 일이 벌어졌다. 촬영을 마치고 모두가 안도의 숨을 내쉬던 순간 제작진 쪽에서 급박한 속삭임이 이어졌다. 자료가 없어졌어요. 담당 PD의 얼굴은 창백했다. 기술팀 스태프의 실수로 촬영 본편 데이터가 백업되지 않은 채 삭제되었던 것이다. 데이터가 담긴 저장 장치는 비어 있었고 이미 복구할 방법도 없었다. 스태프들은 허탈함에 말을 잇지 못했고 감독은 말없이 손에 쥔 헤드폰을 내려놓았다. 스튜디오 안은 무거운 정적만이 흘렀다. 새벽 1시. 모든 장비를 철수해야 할 시간이 다가오는데도 상황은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았다. 더 큰 문제는 재촬영을 하려면 곧바로 모든 장비를 재세팅하고 무대를 다시 꾸며야 했고 촬영팀, 조명팀, 음향팀, 분장팀까지 전원이 밤샘을 각오해야 한다는 점이었다. 일순간 모두의 시선이 김호중에게로 쏠렸다. 화를 내도 당연한 상황. 몇몇 스태프는 이번엔 정말 큰일 났다며 서로를 바라봤다. 그러나 정작 김호중은 의외의 모습을 보였다. 그는 조용히 촬영장 한가운데로 걸어나가 스태프들을 둘러본 뒤 씩 웃으며 말했다. 괜찮아요. 다시 하면 되죠. 저도 옛날엔 방송에서 NG 내고 무대에서 실수도 많이 했었거든요. 그때마다 혼나면서 배웠어요. 실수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니까요. 모두가 숨죽였던 공간은 그 순간 조용히 숨을 내쉬듯 풀어졌다. 몇몇 스태프는 고개를 떨구었고 실수를 저지른 스태프는 끝내 눈가를 붉혔다. 촬영장 안을 가득 채웠던 긴장감은 김호중의 따뜻한 한마디로 녹아내렸다. 그리고 이어진 김호중의 말은 더욱 인상적이었다. 감독이 격분한 목소리로 이 직원, 오늘로 잘라야겠다고 하자 김호중은 손사래를 치며 막아섰다. 감독님, 저도 무명 시절엔 이런 실수 정말 많이 했어요.
어떤 날은 마이크가 꺼진 줄 모르고 노래하고 어떤 날은 가사도 까먹었죠. 그럴 때마다 혼나고 무대에서 내려오기도 했어요. 근데 누가 그때 저를 믿어주지 않았다면 지금 이 자리에 없었을 겁니다. 저 친구도 똑같아요. 지금 얼마나 무섭고 떨릴지 누구보다 잘 압니다. 김호중의 담담한 고백에 촬영장은 눈물바다가 되었다. 숨죽이던 스태프들 사이로 울음 섞인 웃음이 번졌다. 그날 새벽, 스태프들은 더 이상 피로와 절망으로 가득 찬 얼굴이 아니었다. 오히려 다시 해보자는 의지가 가득한 눈빛으로 재촬영 준비에 나섰다. 무대 위로 다시 선 김호중은 마치 처음부터 이런 상황을 알았던 사람처럼 웃으며 말했다. 조금만 더 힘내요. 우리. 이거 끝나면 국밥 먹으러 갑시다. 그 한마디에 촬영장은 폭소로 가득 찼다. 김호중은 새벽까지 이어진 촬영 내내 처음과 다름없이 밝은 모습으로 모든 장면을 완성했다. 무대 위에선 한층 깊어진 감정선으로 노래했고 카메라가 꺼진 순간에는 농담으로 스태프들을 웃게 했다. 그렇게 새벽 해가 떠오를 무렵 촬영은 성공적으로 마무리됐다. 그리고 며칠 뒤 촬영장에서 실수를 했던 그 스태프는 손수 준비한 커피와 작은 편지를 김호중에게 건넸다. 덕분에 버틸 수 있었습니다. 라는 짧은 말과 함께. 이후에도 그는 김호중에게 작은 선물과 감사 인사를 전했고 김호중은 변함없이 따뜻한 미소로 나도 고마워요 라고 답했다. 이후 이 일화는 스태프들 사이에서, 팬들 사이에서 조용히 퍼져나갔다. 단순한 가수의 미담을 넘어 김호중은 정말 따뜻한 사람이라는 찬사가 쏟아졌다. 관계자들은 김호중은 언제나 스태프들을 가족처럼 대하는 사람이라며 그래서 모두가 그를 좋아한다고 말했다. 김호중은 무대 위에서만 반짝이는 스타가 아니었다. 오히려 무대 밖에서 그 누구보다 빛나는 사람임을 보여준 순간이었다. 이 사건 이후 많은 팬들은 김호중의 무대를 향한 기대뿐만 아니라 그의 인간적인 매력에 더 깊이 빠지게 되었다. 김호중은 성공해야만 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라면 평생 응원할 수 있다는 목소리는 지금도 온라인과 팬클럽을 가득 채우고 있다. 김호중은 여전히 말한다. 가수로 오래 살아남는 건 실력만으론 부족해요. 함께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지킬 줄 아는 것도 실력이에요. 그리고 그날 새벽, 그는 그 말이 진심임을 누구보다 아름답게 증명했다.